안녕하세요 여러분, 셀린쌤입니다. 자, 오늘은 전치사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 텐데요. 전치사 at, in, on 이 세 가지 한번 같이 공부해 볼 거고요. 이번에는 장소편입니다. 너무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하고 한번 적용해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시작해 봅시다. At은 콕 찍는 느낌이 있어요. 콕 점으로 찍어서 얘기하는 느낌이다. 이거 먼저 머리에 넣어주시고 특정 장소, 위치 앞에 at을 쓴다. 두 번째, 어떤 이벤트. 이벤트가 뭐예요, 여러분? 일정이죠. 일정 앞에 at을 쓴다. 그리고 마지막, 집, 공부, 일 앞에 at을 쓴다. 자, 그러면 천천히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특정 장소, 위치 앞에 at을 쓴다. 시설, 건물, 상점, 상점 이름 앞에는 at을 보통 사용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자, 우리가 친구랑 현대백화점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러면 현대백화점 안인지 밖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야, 현대백화점에서 두 시에 보자 라고 하면은 그 장소, 그 지점에서 만나기로 한 거잖아. 그죠? 그래서 지도에 검색을 하면 이렇게 핀 표시가 뜨는 거 다들 보셨을 거예요. 자, 이게 바로 at의 느낌입니다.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 특정한 커피숍에서 보자 라고 할 때는 당연히 관사 뭐 씁니까? the를 쓰겠죠. 자, the coffee shop에서 우리 만나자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럴 때 let's meet at the coffee shop. 그 커피숍에서 만나자 라고 하면은 되는 거죠. 자, 이때 커피숍 안인지 밖인지는 사실 중요한 정보가 아니라 우리 스타벅스에서 보자 라고 하는 것처럼 자, 안인지 밖인지의 정보는 중요하지 않고 그 장소, 그 지점에서 보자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점으로 콕 찍는 느낌. 자, 이때 만약에 커피숍 안에서 만나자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러면 안에서 in, 요건 좀 이따 다루도록 할 건데 실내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in을 써주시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안을 강조해서 커피숍 안에서 만나자는 어떻게 한다? Let's meet in the coffee shop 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버스 정류장에서 영어로 어떻게 한다? At the bus stop. 사무실에서는 at the office. 공원에서 at the park. 스타벅스에서 이때는 여러분 at은 똑같은데 스타벅스라는 고유 명사 이름이죠. 그럴 때는 a, an, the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냥 at Starbucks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일정 앞에 at을 쓸 수 있습니다. 일정 이벤트 앞에 at을 쓴다. 컨퍼런스에 사람들이 진짜 많이 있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있다가 영어로 여러분 뭡니까? 있다는 there is가 있다죠. 그래서 있었다. 근데 많이 있었으니까 복수. 그래서 there were so many people at the conference 하면은 자, 그 컨퍼런스에서 사람이 진짜 많이 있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때 컨퍼런스는 일정, 이벤트죠. 그래서 at을 사용을 합니다. 나 파티에서 킴 만났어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나는 만났다. I met 누구를? 캠, 캠을 만났다. 어디에서?
At the party. 파티에서. 파티라는 일정이죠. 그래서 그 이벤트 앞에 뭐 쓴다? At을 사용한다. 자, 그럼 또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회의에서 영어로 at the meeting. 파티에서 아까 전에 한 거 at the party. 결혼식에서 at the wedding. Conference에서 at the conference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일정, 이벤트 앞에 at을 쓴다. 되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집, 일, 공부 앞에는 at을 씁니다. 자, 그러니까 home, work, school 앞에는 at을 사용을 하는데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a, the 사용하지 않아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따로 조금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다시 집에서는 뭐다? At home, 직장에서 at work, 그리고 학교에서 at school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At은 언제 쓴다? 콕 찍는 느낌이다. 그래서 특정한 장소나 위치 앞에 사용을 할 수 있다. 두 번째, 어떤 이벤트나 일정 앞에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 집, 공부, 일은 어떻게 한다? A, on, the 빼고 at 하고 바로 뒤에 붙여서 사용을 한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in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In은 안에 있는 느낌이다. 이건 다들 아시죠? Boundary, 어떤 경계선 안에 있을 때도 in입니다. 어떤 실내 공간뿐만이 아니라 어떤 경계선, 요런 느낌이죠. 어떤 경계선 안에 있는 느낌도 in입니다. 두 번째, 폐쇄된 공간, 그러니까 실내 공간 앞에도 in을 사용합니다. 이게 아마 여러분들에겐 제일 익숙할 거예요. 세 번째, 이동수단인데 이동수단 중에서도 몸을 굽히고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을 주는 이동수단 앞에는 in을 사용을 합니다. 그 외에도 in을 쓰는 경우가 있지만 이번에는 중요한 세 가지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boundary 안에서 쓴다. 그러니까 어떤 실내 장소가 아니어도 어떤 경계선 있죠. 이 경계 안에 있으면 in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나라 있죠. 나라, 우리 국경 이렇게 나뉘어가지고 있잖아. 그죠? 그래서 그 경계 안에가 한국이잖아. 그죠? 그래서 이때 in Korea. Korea는 나라 이름이니까 앞에 a, on, the. 고유명사 앞에는 on the 쓰지 않는 것처럼 나라 이름 앞에는 쓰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도시. 우리는 대구에 살고 있어요. 그러면 대구는 한국 중에서도 어떤 경계 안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대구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안에 속해 있죠. 경계 안에 있기 때문에 in 대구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boundary 경계선 안은 in 사용을 한다. 머리에 넣어두시고요. 폐쇄된 공간 안에는 in을 쓴다. 이거는 익숙하신 부분일 겁니다. 자, 건물 안에 있는 공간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러분 이런 느낌이에요. 아까 전에 at은 어떤 건물, 특정 위치 앞에 쓴다 했잖아. 그죠? 어떤 건물이 있어요. 그럼 그 안에 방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그렇겠죠. 그래서 이 건물 자체를 얘기할 때는 at을 쓰는데 그 안에 실내 공간들 있죠. In the living room, in the bathroom 이런 공간을 얘기할 때, 실내 장소를 얘기할 때는 뭐를 쓴다?
in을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건물 안에 있는 그 공간들에는 in을 사용을 한다. 자, 그럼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호텔 안에 로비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 In the lobby. 거실은 집 안에 있는 거실이니까 in the living room. 내 가방 안에, 폐쇄된 가방 안쪽 공간이니까 in my bag. 그 다음에 실내에 있는 코너는, 여러분 코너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코너 같은 경우에는 볼게요. At the corner일까요? In the corner일까요? 자, 일단 차가 길을 가는데 우회전을 해야 돼요. 그럼 이 모서리를 끼고 밖으로 이렇게 도는 거죠. 그 지점, 요 콕, 요 지점에서 도는 거죠. 그래서 at the corner. 그런데 집 안에 코너는 요쪽이잖아. 맞죠? 요, 여기 집 안에 안, 경계선 안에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in the corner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바깥 외부에 있는 요 모서리 지점을 얘기를 하고 싶으면 at, 근데 실내의 구석이라는 요 장소를 얘기하고 싶으면 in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세 번째 보도록 할게요. 몸을 굽히고 들어가는 이동수단에는 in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차나 택시를 탈 때 있죠. 이럴 때 우리가 서서 그냥 탈 수 있는 게 아니라 문 열고 들어가서 앉죠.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몸을 굽히고 들어가는 이동수단 앞에는 in the car, in the taxi, in the cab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몸을 굽히고 들어가는 이동수단이다. 몸을 굽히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이동수단이다. 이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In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은 안에 있는 느낌이다. 그런데 첫 번째, boundary, 경계선 안에 있을 때도 in을 쓰고 폐쇄된 실내 공간 안에 있어도 in을 사용을 한다. 이동수단인데 이동수단 중에서도 몸을 굽히고 안으로 들어가서 앉는 거 있죠? 그 이동수단은 뭘 쓴다? in을 쓴다. 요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예외들 말고 요 세 가지 위주로 잘 기억을 해 놓으실게요. 자, 마지막 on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on이 뭐예요? 라고 수업 시간에 질문을 드리면 보통 이렇게 얘기하세요. 이렇게 있는 게 on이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그게 on이 아닙니다. 자, on은 표면, 선, 면에 닿아 있는 느낌이 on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at은 특정한 점, 탁, 콕 찍는 이런 위치를 얘기할 때 쓴다고 했잖아. 그죠? 근데 on 같은 경우에는 이런 면 같은데 닿아 있는 게 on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 이렇게 있으면 on 쓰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에는 on을 쓰면 돼요. 자, 표면에 닿아 있을 때 on을 쓴다. 층, 일 층, 이 층, 삼 층 나타낼 때 on을 쓴다. 도로나 길 앞에 on을 쓴다. 매체 앞에도 on을 쓴다.
이동수단인데 아까 전에 다뤘던 거, 자, 몸을 굽혀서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몸을 굽혀서 타는 이동수단 제외하고 걸어서 들어가는 이동수단은 우리 on을 사용을 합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표면에 닿아 있을 때가 on입니다. 그냥 표면에 닿아 있으면 on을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닿아 있어도 on인 거죠. 이렇게도 on, 이렇게도 on. 닿아 있으면 on이다. 책상 위에 on the desk. 자, 책상 위에 뭐가 이렇게 탁 닿아 있으면 on 쓰면 되겠죠. 그럼 벽에는? 자, 벽에 뭔가가 닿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시계가 벽에 딱 걸려 있어요. 아니면 액자가 걸려 있어요. 이럴 때 on the wall. 그리고 내 티셔츠, 내 티셔츠 위에 뭐가 이렇게 묻어 있어요. 아니면 뭐가 닿아 있어요. 그러면 뭐다? On my shirt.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on의 개념이 무조건 요거 하나만 생각하지 마시고 표면에 닿아 있으면 on을 쓴다. 요거 머리에 넣어 두실게요. 두 번째, 층 얘기할 때도 on을 사용을 합니다. 일 층은 뭐다? On the first floor. 두 번째 층은 on the second floor. 세 번째 층 on the third floor. 이렇게 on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여러분 도로랑 길도 on을 사용을 하는데요. 뭔가 쭉 선으로 이어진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그런 선으로 이어진 느낌일 때 on을 사용을 합니다. 점으로 콕 찍는 느낌은 at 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길에 on the street, 도로에 on the road, 고속도로에 on the highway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쭉 표면으로 이어져 있는 그 느낌을 기억하시고, 자, 도로 길 위에도 on을 사용을 한다. 매체 앞에도 on을 사용을 합니다. On the internet 이라고 하고요. 인스타그램에서 on Instagram, on Instagram. 소셜 미디어도 on 에스엔에스 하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 On social media, on social media, on 티비, on 티비 이렇게 매체 앞에도 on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보도록 할게요. 이동수단 앞에도 on을 쓴다. 자, 근데 아까 전에 제가 in도 알려드렸어요. 그죠? in 같은 경우에는 언제 쓴다? 몸을 굽히고 타는 이동수단. 그래서 차, 택시 이런 예시를 들어드렸어요. 근데 이동수단 중에서도 우리가 굳이 몸을 굽히지 않아도 되는 이동수단이 있습니다. 버스, 지하철, 비행기, 기차 같은 큰 이동수단이 있죠. 이런 거는 굳이 몸을 굽히고 들어가는 사람 없죠. 그냥 서서 타서 다니고 이동할 수도 있고 왔다 갔다 서서, 그죠? 이런 거 앞에는 on을 씁니다. 그래서 버스에서 on the bus, 지하철에서 on the subway 이렇게 가는 거죠.
자, 그리고 하나가 더 있는데 자전거, 오토바이, 말, 스케이트보드 이 네 가지의 공통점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다 표면에 올라타서 닿아서 타는 거죠. 그러니까 숙이고 들어가는 느낌도 아니고 자전거 위에, 오토바이 위에, 말 위에, 스케이트보드 위에 올라가서 중심을 잡고 그 표면에 닿아서 계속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앞에도 on을 쓴다. 이것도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By car, by taxi 이런 것도 들어봤는데 그건 뭔가요? 하면은 by는 어떻게, 너 어떻게 어떤 장소로 이동해 해서 장소가 아니라 이동 방법을 얘기할 때 사용을 하고요. 우리는 지금 장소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장소를 나타낼 때는 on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어떻게 가는지는 나중에 수업 시간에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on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표면에 닿아 있을 때 on을 쓴다. 이렇게도 되고 저렇게도 된다. 일 층, 이 층, 삼 층 앞에 on을 쓴다. 도로, 길 쭉 선으로 이어져 있는 면, 선 같은 그런 느낌 앞에 on을 쓴다. 매체 앞에도 on을 쓴다. 그리고 이동수단인데 몸을 굽혀서 들어가는 이동수단이 아니라 그냥 걸어서 서서 다닐 수 있는 이동수단 또는 표면에 올라가서 닿아서 타고 다니는 이동수단에도 on을 쓴다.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커피숍에서 만나자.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Let's meet at the coffee shop. 왜? 지금 커피숍 아닌지 밖인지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죠. 그냥 그 장소에서 보자 라고 했으니까 Let's meet at the coffee shop. 친구가 너 어디야? 라고 물었어요. 나 버스야. I'm in the bus가 아니고 뭐다? I'm on the bus. 왜 그렇습니까? 서서 탈 수 있는, 몸을 굳이 굽혀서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이동수단이니까 on을 쓴다. 근데 나 커피숍 안에 있어. 아니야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는 in the coffee shop이겠죠? 책장 하나가 방 코너에 이렇게 있어요. 여기 코너가 있는데 방입니다. 이 코너에 책장 하나가 이렇게 딱 있어요. 그럼 어떻게 얘기한다? There is a bookshelf. 어디에? In the corner. 자, 실내 안에 있는 여기 공간이니까 in the corner 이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퀴즈 나갑니다. 퀴즈 답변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우리 그 레스토랑에서 밥 먹었어. 근데 그 레스토랑에 화장실이 두 개 있었다? 자, 이거 두 개 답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했어요. Bye!